우리동네 어린이병원의 사소한 상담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네.
와. <laughs>
네. 우리 어린이 사소한 상담소는 부모님들이 보내주신 육아 고민들을 같이 살펴보고 또 말끔하게 해결해드리는 부모님들의 육아 소울메이트.
그렇죠. 네.
<laughs> 네.
육아 동반자 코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손톱 뜯기, 입술 뜯기, 또 눈썹 뽑기를 하는 이제 20개월 아기에 대한 사연이 도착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20개월 외동딸을 키우는 엄마입니다. 19개월부터 아이가 입술, 손톱, 눈썹 뜯는 행동 때문에 걱정이 되어 사연을 올립니다. 기질이 조심스럽고 예민하고 긴장, 불안도가 높은 아이여서 새로운 공간, 행동을 시도할 때 미리 알려주고 적응하도록 기다려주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곧 복직을 앞두고 계신데요.
네.
그래서 어린이집 적응도 다른 아이들보다 좀 천천히 시간을 늘려가면서 적응을 시키고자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어린이집에서 엄마와 떨어질 때 한 번도 운 적이 없고 매번 어린이집 가자고 하는 아이라 당연히 잘 적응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린이집을 다니고 한두 달이 지나니 점점 입술, 손톱을 손으로 뜯는 행동이 잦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뜯는 거네요. 입으로 뜯는 게 아니라 입술이나 손톱에 피가 나고 <gasps> 손톱의 3분의 1이 뜯겨나가는 것을 보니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게 되었고요.
네네네네. 네네네.
입술, 손톱을 뜯을 때 생각해보면 주로 아이가 심심할 때, 졸릴 때, 긴장 또는 불안할 때 뜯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에 관심을 보이게 하고 혼내보기도 하고 좋게 이야기도 해보았지만 안 만지는 것은 잠깐이고 본인 손 못 만지게 한다고 짜증을 내더라고요.
네네네.
더욱이나 잠들 때, 잠깐 깼을 때, 그리고 어린이집에 있을 때는 만지다 보니 제가 제어를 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어느 날은 손톱이 많이 뜯겨져 있는 것을 보고 속상해서 울었는데 어떡해. 근데 그게 아이가 싫었던 건지 혹은 충격이었는지 당일에만 잠깐 손톱 뜯는 행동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잠들 때 눈썹을 뽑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눈썹을 뽑기 시작한 거는 얼마 안 됐지만 이런 행동들이 지속되면 손톱도 입술도 눈썹도 남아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정말 어떻게 해야 이 행동을 줄일 수 있을까요? 뭔가 스트레스를 받아서인지 불안해서인지 정말 애정 표현도 많이 해주고 같이 놀아주고 시간을 많이 보내려고 애쓰고 있는데 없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곧 복직을 해야 되는데 너무 걱정이에요. 도와주세요, 선생님.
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그럼 영상을 우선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네.
자고 있을 때 모습이네요. 자고 있는데,
본인이 지금 눈썹을 뽑고 있네요. 그죠?
막 만지고.
근데 뽑는다기보다는 이렇게 만지면서 뽑기도 하고 또 만지고 이런 것 같아요.
이렇게 뽑기도 하고,
그죠?
이게 약간 지금 선잠 상태로 봐야 될까요?
그죠. 자기 전이.
얕은 잠.
아니면 잠깐 깨어났을 때.
슬립 사이클에서 약간 이 얕은 수면으로 갔을 때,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다시 잠이 드는 거죠.
완전 깨지는 않는데 이제 약간,
그렇다고 막 힘들어하거나 막 깨서 엄마를 찾거나 이러지는 않네요.
네, 지금 놀고 있습니다. 아기가 앉아서 놀고 있네요.
<laughs> 혼자 엄청 잘 논다. 네.
그러니까 손가락을 보고 있다. 계속 손에 신경을 쓰고 있는.
손톱을.
사진은 어디 놀라서 사진 찍고 있는데도 이제 손을 만지고 있는 모습.
항상 손톱을 만지고 있네요.
네.
그죠?
실제 손톱 모양을 한번 볼게요.
많이 뜯긴 뜯었네요.
네. 사실 손 발톱을 뜯는 거, 그다음에 입술을 이렇게 조금씩 뜯는 거, 그런 것들이 생각보다는 굉장히 흔합니다.
잡아 뜯는 거. 네.
근데 이게 이제 보내주신 사진을 보니까 좀 많이 걱정스러울 것 같기도 하시고, 또 이제 피도 난 적도 있다고 하셨으니까, 네, 네, 걱정이 많이 되시긴 할 것 같아요.
맞아요. 3분의 1이 뜯겨져서 정말 속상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더 걱정이 심해지신 게 이게 손톱이나 입술이 아니라 또 눈썹까지 이게 번지니까 이거 그냥 둬도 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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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왜 이런 일들이 있을까요, 선생님?
사실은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은 특히 이제 2돌 전, 그러니까 3돌 전까지도 저희 같은 소아과나 소아정신과 의사들도 아이의 모든 행동을 100% 이해할 수는 없고, 아이도 자기가 왜 그런지 모르는 행동이 많죠.
<laughs> 그렇죠.
네.
그게 정답이죠.
<laughs> 그래서 정말 이게 우연하게 손가락 빨기로 가거나, 아니면은 우연하게 애착 인형을 만진다든지, 우연하게 엄마 머리카락을 만진다든지, 뭔가 자기가 스스로 이제 외부에서의 자극을 받아들이고 내적으로 이제 조절하는, 그러니까 self-soothing의 느낌으로 이제 하는데, 제일 흔한 게 이제 손가락 빨기 이런 건데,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 손가락 빨기, 손을 뜯기, 다른 사람 손가락을 만지기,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는 거죠.
<laughs> 맞아. 뜯기. 그죠.
그리고 저희 아들 같은 경우에는 손가락도 이제 빨았었는데 엄지가 아니라 요 두 번째, 세 번째.
좀 오래 빨지 않았어요?
맞아요. 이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을 그렇게 빨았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런 사연이 이게 저도 남일 같지가 않습니다. 근데 첫 번째는 생각보다 그렇게 드물지는 않다. 두 번째는 큰 이유 없이 하는 경우가 많다 입니다.
네. 그죠.
그래서 그냥 자기 이완, 애착 인형 만지듯이, 애착 인형 빨듯이, 쪽쪽이 빨듯이 그냥 졸리거나 아니면 심심하거나 아니면 약간 긴장되거나.
그죠. 낯선 사람을 보거나.
네, 네. 그래서 그런 경우가 사실 제일 많죠.
네. 네. 근데 이제 사연 속 어머님은 걱정이 되시는 게 이게 약간 우리 아이 기질도 조금 까다롭고 불안도가 높다고 생각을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어린이집을 갔잖아요.
네.
그리고 엄마가 또 복직을 앞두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이런 환경의 변화 중에서 이게 생기니까 이것 때문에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도 감안해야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같이 봐야 될 거는 한 가지 증상만 가지고 해석을 하는 게 아니라 한 가지 사인이 보였을 때 다른 일상의 변화도 같이 봐야 됩니다.
그쵸. 네.
만약에 우리 아이가 어린이집에 적응을 하는 과정에서 이런 게 나타났다, 이런 걸 이제 의심되려면 사실 손톱 뜯는 거 외에도 다른 일상에서 변화가 있겠죠.
맞아요.
네, 예를 들면은 수면의 질 자체가 떨어진다. 아니면은 식사량이 줄어든다든지, 아니면 짜증이 너무 많이 일어났다든지, 이런 것들이 같이 있는지, 다른 동반된 증상들이 다 같이 있는지 보셔야 되는 거죠.
잘 못 먹는다든지. 맞아요. 피곤해한다든지. 맞아요. 네.
또 이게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다른데, 이게 얘가 스트레스 받았나 봐, 불안한가 봐, 내가 복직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받을 수밖에 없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 이 아이도 적응을 한다고 긴장을 하고 있구나.
맞아.
이 불안이라는 건 우리 모두가 가져야 되는 정상적인 감정이거든요.
맞아요. 그쵸.
불안이 없이 클 수는 없어요. 그거를 어떻게 보면은 안쓰럽지만 어떻게 보면 또 기특하게도 볼 수 있는 거죠.
그쵸. 적응을 해나가는 과정 중에 하나니까요.
네. 네. 이게 아이들이 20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인지적으로, 그래, 이제 나는 여기 적응해야 돼. 참아야지. 엄마 사실은 내가 조금 스트레스 받긴 하지만 저 괜찮아요.
<laughs> 말로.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뭐지? 아, 불편해. 뭐지 어떡하지? 하다가 그걸 한번 이제 탁 뜯게 되는데, 뜯으면 여기에서 오는 자극이 있으니까 여기에 이제 집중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맞아. 또 잊어버리잖아요, 다른 거를.
그리고 이제 손톱을 보시면 이 시기에 손톱 발톱이 굉장히 얇잖아요.
네, 잘 뜯겨요.
너무 잘 뜯겨요.
잘 뜯겨.
그러니까 한 번 뜯으니까 다음에 또 뜯기게 됐고, 만지다 보면은 끄슬끄슬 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또 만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사실은 예방이랑 보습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요? 네.
네, 네. 어떤 애들은 손을 너무 많이 빨아가지고 우리 문어 모양 이런 있잖아요. 손톱 문어, 손가락 문어.
맞아요, 맞아요. 그 그림책도 있잖아요.
<laughs> 그림책도 있잖아요.
네, 네.
그것처럼 여기 파여서 애가 너무 아픈데 그걸 막 울면서 빠는 거예요.
네. 네.
그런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농가진, 2차 감염이에요.
그러니까. 네, 네, 네.
그래서 포도상구균이라고 이제 손에 있는 어떤 세균이 2차적으로 감염이 돼서 생기는 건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잘 낫지도 않고 또 아이가 항생제를 좀 오래 먹어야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걸 예방을 해주기 위해서 손을 좀 자주자주 씻고요.
네.
비누로 잘 이 포도상구균이 잘 이제 제거가 되니까 잘 씻고, 그 다음에 이제 상처가 난 부분은 가려주면 제일 좋아요. 그래서 후시딘 같이 항생제 연고를 바르거나 비판텐 같은 피부 보호제를 좀 발라놓고, 가능하면 잘 때는 좀 이렇게 반창고라든지 밴드 같은 걸 조금 붙여줘서 이렇게 외부 자극으로부터 좀 보호를 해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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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사실 어떤 걸 했었냐면, 저희 아들이 손가락을 이제 좀 빨 때 양말을 씌워 놓은 적이 있어요. 너 손가락 계속 빠니까 양말 씌워야 돼. 이게 아니라 저도 같이 양말 쓰고 저희 아들도 이제 같이 양말 쓰고 이렇게 놀고 좀 그런 식으로 해서 약간 전환시켜 주기도 했거든요.
<laughs> 안 보이게.
이제 그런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어머님이 좀 걱정하시게 된 계기가 제 생각에는 이제 눈썹을 뽑기 시작할 때부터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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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어떤 프로그램에서 이제 머리카락을 자꾸 뽑는 아이가 예전에 방영된 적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좀 보고 이제 다들 약간 충격을 받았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전환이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좀 하시는 것 같은데, 눈썹 뽑기는 좀 다르게 봐야 되나요?
네, 네. 네.
사실은 이 이제 발모벽, trichotillomania라고 해가지고 이제 털뽑기 장애라는 진단명이 있기는 합니다. 반복적으로 이제 눈썹이나 속눈썹, 머리카락, 털 이런 털들을 뽑아가지고 실제로 이제 눈에 띄게 이제 한쪽이 비어 있다든지 아니면 눈썹이 아예 없다든지 이제 그 정도로 반복적으로 뽑는 경우, 그다음에 이제 그것 때문에 어떤 기능상의 문제가 있는 경우, 이제 이런 경우 이제 좀 진단을 하고, 사실은 이런 발모벽이나 손톱을 뜯는다든지 이런 것들도 신체 관련 반복 행동 장애 안에 들어가기는 해요.
맞아요.
근데 우리 정신과는 가장 진단할 때 중요한 게 기능상의 문제를 일으키느냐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나 우울하고 불안할 수 있지만 그게 내 일상과 내 발달, 아이들 같은 경우는 발달이죠. 거기에 얼마나 지장을 주는지를 봐야 되는데 대부분은 큰 이상 없이 지나가거나 자연 소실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쵸. 네. 네.
그리고 이제 반복적으로 부모님이 환경이나 주의 전환이나 이런 걸 했는데도 반복적으로 이제 어떤 감염이 생긴다든지 이제 그렇게 될 정도로 지속이 되면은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그런 정도가 아니라고 하면은 그러면 우리는 뭘 해줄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네.
제가 이 사연을 봤을 때 좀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는 지금 어머님이 복직이 한 달 남았잖아요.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머님이 맞아요.
불안하실 것 같아요.
걱정이 되시기 시작하는 거죠. 한 달 동안 이 불안한 모습을 어떻게 없애주지?
네. 그쵸.
여기에 조금 포커스가 된 것 같아요.
그쵸. 해결해주고 싶은 마음이 크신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머님이 아까 확 울었다고 하셨죠.
그 손가락이 뜯긴 걸 보고 막 우셨다고 하셨는데, 근데 이게 이제 아이 앞에서 막 혼을 내거나 막 이렇게 답답한 마음을 내비치는 거 자체가 사실 우리 아이한테는 오히려 좀 혼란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네. 네. 네네.
또 혼내는 분들도 많잖아.
네, 그쵸, 그쵸. 너무 답답하시니까.
또 뜯네? 뭐 이러는.
안 돼!
<laughs> 그만하라고 그랬지.
이러면서. 네네.
그만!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또, 또, 또! <laughs> 네네.
손 묶어야겠다, 너. <laughs> 이렇게 약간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것도 좀 별로죠. 그죠?
네. 그래서 사진에 보면은 사실 애기가 놀면서 이렇게 만지는데 불안해 보이던가요?
안 불안하죠.
그쵸. 그냥 되게 사진 찍어. 나, 내 손이냐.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이는 오히려 큰 어떤 감정적인 게 같이 동반이 되어 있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우선 어머님이 너무 복직 앞두고 이걸 빨리 없애야 되겠다 이렇게 접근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하냐? 제일 좋은 건 대안할 만한 다른 행동을 주는 거죠. 손가락 빠는 애한테는 쪽쪽이도 줄 수 있고 감각적으로 다른 감각을 계속 소개를 해주시는 거죠.
네.
근데 그렇다고 해도 내가 스스로 고른 내 손톱이 아직은 좀 좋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다른 거를 대안을 제시를 해주되 바로 포기하지 마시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조금 아이가 편안하게 느낄 만한 그리고 재밌어 할 만한 다른 대안적인 자극들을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너무 조급해하시지 마시고 차근차근 복직해서도 사실 이런 부분들은 시도를 해볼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천천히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아까 잘 때 지금 눈썹을 이제 좀 뽑았잖아요.
네.
제가 보기에는 이제 저것도 약간 아까 우리 잠깐 얘기했듯이 얕은 잠이나 잠에서 깼을 때 좀 나오는 거여서 수면의 질을 조금 좋게 해주는 것도 눈썹 뽑는 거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요?
네. 렘수면. 네. 아이가 사실 자기 싫어하는 시간에 또 이제 입면을 하게 되면 꼭 9시에 가야 된다 그래서 9시에 하게 되면 근데 10시에 자는 애야.
그럼 딴짓을 계속 하겠지.
그럼 1시간 동안 계속 딴짓을 해야 되거든.
네, 네.
그런 부분, 그러니까 입면하는 시간도 좀 조절해 주시고 또 이제 입면했을 때 이제 적당한 수면 루틴을 좀 해주시면은 아무래도 이제 잠에 좀 쉽게 드니까 그런 이제 자신만의 눈썹 붓기 루틴을 조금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근데 혹시라도 이런 손톱 뜯기라든지 눈썹 뜯는 거 이런 것들이 좀 지속돼서 어린이집에서도 잠을 못 잔다든지 생활에 어려움이 보인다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기능에 문제가 생긴 거기 때문에 그럴 때는 소아정신과 진료를 꼭 보는 게 좋겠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우리 생활에 어려움을 끼치고 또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이제 아이하고 이것 때문에 관계가 좀 어려워지고 그리고 이제 손톱 외에도 다른 행동들, 눈썹도 막 계속 뽑아가지고 한쪽 눈썹이 없어질 정도가 된다.
그쵸. 없다든지.
이제 이 정도면은 어떤 다른 이제 부모님의 알아차리기 어려운 다른 사인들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소아정신과에 한번 와보시는 것도 권유를 드리겠습니다. 부모님들께서 사실 우리 아이를 이해하려고 많이들 노력을 하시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이의 어떤 조그만 사인들도 놓치고 싶지 않아 하세요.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어떤 특정 증상 하나가 우리 아이의 마음 상태, 우리 아이와 나와의 관계를 모두 다 대표하거나 대변하지는 않습니다.
그쵸.
하나의 잘못된 행동, 하나의 증상을 없애는 것, 그게 왜 그랬을까 원인을 찾는 것, 그것보다 사실 더 중요한 것은 편안하고 좋은 시간을 더 많이 확보를 하는 겁니다. 좋은 게 많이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대부분의 아이들은 좀 나빴던 거, 걱정되던 것들이 자연스럽게 소멸되고 또 다른 증상이 나오기도 하고 또 자연스럽게 소멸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성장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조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 사연 주신 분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지나가는 나쁜 것보다는 지금 현재에 집중하고 더 좋은 것, 우리 관계에 있어서 그 시간들을 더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진료실에서 이제 많은 부모님들 만나다 보면 이제 육아를 정말 행복하게 하시는 분들은 이제 육아를 할 때 why에 집중을 잘 안 하시더라고요. 왜 그럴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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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생각을 잘 안 하셔요. 그리고 how, 어떻게 해야 될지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하면은 더 좋게 만들 수 있지?
네, 네,
이런 거에 좀 더 집중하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걸 보고 저도 진료를 보면서 많이 배우는데요.
네,
너무 왜 그럴까에 좀 집중하는 거를 조금은 내려놓고 앞으로 우리 아이하고 어떤 관계를 좀 건강하게 나아갈까를 좀 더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셨을 <laughs> 그래서 아이를 키우면서 생기는 이 작은 고민들 지나치지 말고 이제 보내주시면 저희가 말끔하게 이렇게 해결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의 고민 줄어야지 우리 아이를 또 행복하게 또 키울 수 있으니까요.
네. 네.
사소한 상담소가 함께하겠습니다.
계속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